예, 이 말씀 가지고 오병이어 표적, 오병이어 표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 유명한 오병이어 기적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예, 다섯 개의 보리떡과 두 개의 물고기로 오천 명이나 배불리 먹이셨다. 예, 사복음서 다 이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 본문에 어린아이가 바친 어떤 도시락 같은 것들이 작은 것이 큰 축복의 열매로 결실을 맺었다. 그래서 이제 작은 뇌물이라도 바치고 헌신하면 하나님이 큰 것으로 갚아주신다. 어떤 약속으로서 우리가 헌신하고 헌금을 좀 많이 독려할 때 설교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가장 바르게 보는 방법은 성경의 의도한 문맥을 따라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본문을 통해서 어떤 의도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인데, 그러면 이 본문이 단순히 그렇게 하나님이 결실을 거두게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무엇을 주시고자 하시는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육 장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의 전체 흐름을 보시면 이 장에서 십일 장까지 이어지는 흐름에 총 일곱 가지의 기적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이 기적들 일곱 가지를 기록하면서 그것을 이적이다, 기이한 일이다 라고 하지 않고 뭐라 표현하는가 한번 보시면, 한번 펴보십시오. 이 장 십일 절 한번 가보세요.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보시면 첫 표적이, 첫 어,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장 십일 절에 보시면 거기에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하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다. 첫 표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 장 오십사 절 가보시면 사 장 오십사 절에요. 여기 보시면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리시죠. 그래서 가지고 사 장 오십사 절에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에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보시면 오늘 본문에서는 십사 절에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표적이란 단어를 쓰고 있어요. 다른 복음서에는 기적, 이적이라 나와 있어요. 이것은 요한복음에서는 표적, 영어로는 사인이라고 된 것입니다. 사인은 우리가 카드 결제할 때 이렇게, 이렇게 체크를 하잖아요. 그 사인, 이 사인이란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이제 우리가 카드 결제할 때 본인이 맞다는 표시입니다. 아, 나의 본인이 결제한다 하고 확증하고 인정하는, 어, 자신의 어떤 자신만의 독특한 표시로서 이제 사인을 하게 됩니다. 이 요한복음에서 표적도 그러합니다. 어떤 의미를 드러내기 위해서, 어, 어떤 사인, 어, 표시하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요한복음의 표적은 예수님이 누구시냐, 어떤 분이시냐, 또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시냐, 이것을 나타내서 보여주려는 의도로 표적을 여기서 삽입을 하고 있습니다.
표적과 관련되어서 이 요한복음서의 기록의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우리 뒤에 보시죠. 왔다 갔다 하시는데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한번 펴보십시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그러니까 요한복음 보실 때 이 기준으로 잘 보시면 의도를 알게 되죠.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읽어보실게요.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행하신, 그러니까 다른 표적들 많이 있는데 엄선된 몇 가지 사항들, 중요한 표적들을 기록했다는 것이죠. 이것을 기록한 목적이 뭐냐 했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이름을 믿어서 생명을 얻게 하는 게 이 요한기록이, 복음의 기록의 목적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 표적들을 통해서 바르게 알고 그 다음에 믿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된다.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이 복음서를 주셨는데 이 요한복음 표적들은 예수님이 누구시고 무엇을 하시는 분이시냐 이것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오병이어 표적이 그런 표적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백성, 성도들에게 생명 주시기 위해서, 영생 주시기 위해서 무엇을 행하시냐, 그것을 상징한 표적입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어제까지 보았던 오 장의 베데스다 연못의 병자를 고치신 곳이 장소가 유대 예루살렘인데, 이 오 장 지나서 이제 육 장 사 절 보시면 육 장 사 절에도 뭐라 되어 있습니까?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오 장의 베데스다 사건도 그 명절 때 내렸다고 되어 있는데, 많은 주석가들은 그 명절이 대체로 유월절일 것이다 라고 이제 봅니다. 그리고 오늘 육 장 사 절에 나온 유월절, 또 다른 유월절이 온 것이죠. 그러니까 오 장과 육 장 사이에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예수님 그 사이에 뭘 하셨냐? 갈릴리에서 활발하게 전도하는, 어, 말씀 전하는 사역들을 했습니다. 그 행적은 네, 마태, 마가, 누가복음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요한복음은 어, 갈릴리의 사역보다는 유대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어, 또 명절 때, 유월절 같은 명절 때 있었던 어떤 그런 사역들에 좀 더 선택적 집중을 해서 우리에게 비춰줍니다. 어, 이 갈릴리 활발한 사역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예수님에게 이 절 보니까 예수님이 가시려는 곳에 어떤 사람들이 와요? 큰 무리가 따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병자들이 고침받는 표적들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게 되는 것이죠.
이제 오병이어 표적이 일어나는 무대가 이제 마련이 되는데, 남자만 오천 명, 여자 아이들까지 하면 이만 명 가까운 큰 군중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모인 장소는 빈들입니다. 다른 복음서 보면 빈들, 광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먹을 것을 구하기 힘든 그 장소에 많은 군중들이 운집해 있는데, 그 시기는 아까 사절 보았듯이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 시기입니다. 이렇게 장소와 시기와 또 사람들의 상황에 대한 배경 지식으로 이 오병이어의 표적이 무엇을 의미할까 추적해보면 두 가지 사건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하나는 구약에서의 출애굽 사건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다음에 있을 마지막 유월절입니다. 우리가 출애굽한 그날, 어, 그날이 무슨 날이냐 했을 때, 어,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보시면 유월절 날입니다. 첫 번째 있었던 유월절이죠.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뿌린 집에, 집에는 어떻게 돼요? 장자를 친 재앙이 임하지 않고 넘어가게 됩니다. 넘을 루, 넘을 월자를 씁니다. 한자로. 넘어간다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재앙이 넘어간 절기를 통해서 그 백성들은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출애굽해서 자유를 얻습니다. 광야로 이제 길을 나섰습니다. 근데 광야에 갔더니 자유는 있는데 먹을 게 없어요. 며칠 지나지 않아서 애굽에서 들고 온 먹을 건 다 떨어지고 물도 없고 이제 죽게 생긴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그 백성을 어떻게 살게 해주십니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먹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하늘의 음식, 하늘에서 내린 음식 만나를 먹게 해주시죠. 어, 그런데 그 만나를 어, 이제 광야에서도 잘 먹고 잘 사, 잘 살다 죽었다, 이 정도 의미만 보면 안 됩니다. 만나 사건은 어, 본질적인 실체를 미리 보여준 예표입니다. 그러니까 영화 본편이 오시, 오기 전에 항상 이제 광고하죠. 예고편을 보여주면서 본편 보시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어, 이것도 이 출애굽 만나 사건도 예고편으로서 본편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우리 본문의 육 장에 요한복음 육 장 넘어서 사십구 절 보십시오. 육 장 사십구 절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렇게 말씀하시죠. 출애굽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매일매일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 없는 행동, 불순종으로 인해서 만나를 먹었지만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그 일 세대들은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만나의 본편, 그 실체가 무엇이냐 했을 때 예수님은 이 육 장의 전체에서 자신이라고, 예수님 자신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장 사십팔 절, 방금 보신 전에 사십팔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 사십구 절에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우리 오십 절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오병이어 사건을 예수님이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을 먹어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나 할 때 먹고 죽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즉 사망을 피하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육신이 굶어 죽지 않고 남은 천수 누리고 살다가 평안히 죽는 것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이 죽지 않게 한다는 것은 현재 인간은 죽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살아있으나 죽은 자예요. 죄를 지어서 어떤 상태입니까? 영적인 생명을 잃어버린 상태. 그래서 영원한 사망, 지옥의 심판까지 가게 되는 그런 인간의 어떤 운명을 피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신 것입니다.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자신은 생명 좋은 떡으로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먹는 것입니다. 먹으면 영적 죽음, 영원한 죽음을 피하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라 아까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십 절에서 이는이라는 단어, 방금 읽으신 오십 절에서 이는이라는 단어는 무엇을 가리키냐? 바로 생명의 떡이신 자신을 가리키는 말이, 말씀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나를 먹고 죽지 않도록 하는 게 목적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병이어 표적은 예수님 자신이 그 만나의 실체이신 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진짜 만나다 하는 것이죠. 한편으로 이 오병이어의 표적도 또 예표적인 것입니다. 일 년 뒤에 있을 진짜 유월절 사건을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일 년 뒤에 유월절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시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 흘려서 돌아가십니다. 그 십자가 사건을 가리키는 것이죠. 특히 오병이어와 바로 연결되는 것은 그 장면은 그 돌아가신 전날 밤 최후의 만찬의 그 모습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하시죠. 떡을 떼시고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이 그, 어, 최후의 만찬 장면을 보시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요. 그 떡, 빵에 가깝죠. 그 떡 덩어리를 들어서, 한 덩어리를 들어서 어, 축사하시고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내 몸을 먹으라고 하십니다. 나중에 보시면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났는데 그 제자들이 예수님인지 못 알아봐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때 어, 언제 알아보냐면 그들의 집에 들어가셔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주실 때 그들이 눈이 열려서 예수님이신 줄 알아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떡을 들어서 축복과 감사기도를 하시고 떡을 떼는 장면들은 제자들에게 아주 익숙한 장면이에요. 그리고 성경에서는 특별히 의도를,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다시 오늘 본문 육 장 가보시면, 이제 우리가 본문 해야 되는데 자꾸 해석한 부분을 하다 보니까 제가 오십 절 이 부분 하게 되네요. 육 장 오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줄 떡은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그 의미가 오십일 절 보니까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십사 절 보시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겠다 이렇게 하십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신 만나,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먹어야 우리가 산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살아있는데요. 이렇게 반문할 수 있죠. 모든 인간은 태어났을 때 실제로는 이제 겉보기는 산자로 살아있는 자로 이 땅에서 태어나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이 우리의 본질, 실체를 가르쳐 주실 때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죽은 자로서 살아간다고 말씀합니다. 영혼이 죽은 자이다. 잠시 이 세상에서 육신의 생명을, 음식을 먹어서 유지하고 살아가지만 그냥 죽으면 마지막은 영원한 죽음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이 알려주는 진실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경고합니다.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살 수 있냐 할 때 바로 생명의 떡이신 하늘에서 온 만나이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라고 합니다. 그걸 어떻게 먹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렇게 예수님이 얘기하시니까 이 살과 피를 우리가 어떻게 내서 우리를 주어서 먹게 하겠냐라고 반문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 유대인의 수준이 아니, 우리 수준을 보면 안 됩니다. 육신의 생명을 우리가 유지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을 때 어디로 먹습니까? 우리는 입으로 씹어서 음식을 먹고 삽니다. 그러나 이 성경에서 먹으라 할 때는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어떻게 먹을까요? 성경은 믿음으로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분과 그분이 하신 일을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이다. 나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이시다 하면서 믿음으로써 그것을 먹어서 우리가 받아먹고 우리가 영생을 얻고 살게, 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오늘 본문의 육 장의 십일 절 보시면 똑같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실 때 특별히 십일 절에 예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떡을 가져서 축사하시고 그것을 나눠주시는데 다른 본문을 보시면 떡을 떼어서 주셨다는 단어가 반드시 들어가 있어요. 떡을 떼서. 어린아이의 그 조그만 다섯 개의 그 떡, 이렇게 평평한 데 도시락일 텐데 그것들을 그냥 나눠줘도 양이 안 찹니다. 근데 그것을 다 찢어서 다 떼어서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건 본인이 십자가에서 찢으실 자신의 몸을 가리키고 있어요. 내 몸을 찢어서 내가 너희에게 나눠주겠다. 는 예표적인 표현으로서 예수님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그 오천 명 되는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시고 있습니다.
먹고 몸만 사는 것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영혼이 살아야 된다. 너희들이 부활, 내가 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중에 마지막 심판 때 부활할 존재로서 너희가 살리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이렇게 내 몸을 떼어 찢어서 너희를 살린다. 그런 의미들을 보여주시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실 때 예수님이 뭐 우리의 친구시고 뭐 우리를 위해서 좋은, 좋은 일 하신 분이다. 그 수준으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안 믿으면 내가 죽는 거예요. 영원한 죽음, 죽음의 상태에 있다가 영원한 비참 가운데 들어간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아십시오. 성경은 계속해서 어, 이 영생이라는 것을, 이 문제를 죽지 않고 사망에 이르지 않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으로 반응해야 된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라고 우리 계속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앞으로 이제 요한복음 보시면서 또 매주마다 예배, 주일날 예배 와서 말씀 들으실 때 성경이 이것을 의도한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쉽게 가볍게 믿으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오병이어의 기적, 어, 막 내가 원하는 대로 막 어, 많은 것도 채워주시고 어, 많은 결실 거두게 해주시고 그 수준이 아니라 내 영혼 전체를 살리신 분이시구나. 그렇게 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바쳐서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그 예수님의 사랑에 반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복음서를 통해서 돌아보고 그 의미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단순히 사람들이 배고파서 많은 음식을 먹고 배부르게 해주신 사건이 아니라 영적으로 가난하고 죽어있는 자들을 향해서 자신의 몸과 살을 찢어서 주심으로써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먹고 영원히 죽은 자들이 살아나서 그 하나님의 축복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하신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마른 뼈 같은 이 주님의 이 부르신 백성들이 이 생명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분이 유일하게 나를 살릴 수 있는 생명의 떡이신 것들, 그 생명의 만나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또 앞으로 말씀 듣고 예배 드릴 때 그 생명이신 그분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정말 간절하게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의 시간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데 확신 주시고 믿음 주시고 그렇게 믿음의 백성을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